네, 안녕하세요. 의정부교육지원청 장학사 엄혁주입니다. 어, 이렇게 스포츠 미래 직업 능력 개발 프로그램에 어, 소개를 할 수 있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먼저 저는 그 장학사, 체육 장학사가 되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고 학교 체육 관련 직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장학사가 되기 위해서는 학교의 교사가 되어야 되고요. 이것은 사립이든 공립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경력 십이 년이 지나고 난 다음부터는 시험을 볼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시험을 치르고 시험에 합격을 해서, 음, 장학사가 되고 전직을 통해서 교육청으로, 어, 임용이 되-, 전직이 되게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먼저, 어, 학교 체육에 관련된 용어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어, 학교체육진흥법 제이 조에 보면은 학교체육이란 학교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체육활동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학교란 것은 유아교육법 제이 조 제이 호에 따른 유치원 및 초중등교육법 제이 조에 따른 학교를 말합니다. 어, 다음으로는 학교 운동부가 있는데요. 학교 운동부라는 것은 학생 선수로 구성된 학교 내 운동부를 말합니다. 음, 기존에는 그냥 선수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학생 선수라는 용어가 생겨서 이렇게 학생 선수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학생 선수라는 것은 학교 운동부에 소속돼서 운동하는 학생이나 국민체육진흥법 제삼십삼 조와 제삼십사 조에 따른 체육단체에 등록되어 선수로 활동하는 학생을 말하게 됩니다. 어, 다음은 학교 스포츠 클럽인데요. 학교 스포츠 클럽이란 것은 체육활동에 취미를 가진, 어, 같은 학교의 학생으로 구성되어 학교가 운영하는 스포츠 클럽을 말합니다. 어, 스포츠 클럽이라는 것이 여러 군데 많이 생겼는데요. 외부에 있는 학교, 스포츠 클럽도 있고, 그리고 지스포츠 클럽도 있고, 학교 스포츠 클럽도 있는데, 학교 스포츠 클럽은 학교의 학생으로 구성된 것이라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다음은 이제 학교 운동부 지도자인데요. 어, 학교 운동부가 있고 학생 선수가 있으면 당연히 지도 감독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을 학교 운동부 지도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포츠 강사입니다. 스포츠 강사는 초중등교육법 제이 조 제이 호에 따른 초등학교에서 체육, 정규 체육 수업 보조 및 학교 스포츠 클럽을 지도하는 체육 전문 강사를 말합니다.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초등학교에도 있고 중학교에도 있습니다. 그러나 초등학교에서는 초등 스포츠 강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중학교에서는 체육 전문 강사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학교체육진흥원인데요. 학교체육진흥원이란 학교체육진흥을 위해서 연구, 정책개발, 연수 등을 실시하는 조직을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학교체육진흥원에는 연구원이 있겠죠. 어, 연구원은 꼭 교사가 아닌 학교 소속이 아니더라도 외부에서 연구원으로 활동을 하던 분들도 이 연구진흥원의 어, 직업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학교 체육에 어떠한 직업이 있는지 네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육교사, 초등 스포츠 강사, 학교 운동부 지도자, 지스포츠 클럽 강사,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육교사입니다. 어, 체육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 먼저 교원 자격증이 있어야 됩니다. 어, 초등 이정, 중, 중등 일정 체육 장, 교원 자격증을 취득한 후 체육교사 임용고시를 통해서 응시가 가능합니다. 교원 자격증을 취득, 취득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사범대 체육교육과로 입학하거나 아니면 체육 관련 전공학과로 입학한 다음 그곳에서 교직 이수를 하시면 됩니다. 또는 일반 대학을 나왔다면 체육교육대학원 양성과정에 진학하여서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체육교사로 임용이 된 다음에는 체육 수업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학생에 대한 학생생활 지도, 그리고 일반적인 업무를 진행하는 학교 업무를 맡아서 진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초등 스포츠 강사입니다. 초등 스포츠 강사는 학교체육진흥법 시행령 제사 조에 따라 어, 국민, 어, 스포츠 강사를 임용하고 있는데요. 어, 학교에서는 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교의 장은 스포츠 강사를 일 년 단위로 계약해서 임용을 하고요. 재임용할 때에는 다음의 사항을 평가한 후 재임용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강사로서의 자질, 복무 태도, 학생의 만족도, 이렇게 세 가지를 보고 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초등 스포츠 강사를 추가적으로 뽑진 않고 있으나 어, 기존에 있는 자리에서 누군가 빠졌을 때 그 자리를 메꿀 수는 있습니다.
다음은 학교 운동부 지도자입니다. 학교 운동부 지도자는 학교에 운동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 운동부가 있는 곳에 학교 운동부 지도자를 뽑는데, 여기서는 학교체육진흥법 시행령 제삼 조에 따라 어, 스포츠 지도사, 건강운동관리사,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노인 스포츠 지도사의 자격을 갖추면 학교 운동부 지도자로 임용이 가능합니다. 학교 운동부 지도자의 급여는 학교의 장이 지도 경력과 실적을 고려해서 정하고 있으며 다음 각 호의 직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첫째, 학생 선수에 대한 훈련계획 작성 지도 및 관리, 각종 대회 출전 지원 및 인솔, 그리고 대회 출전 시 학생 선수의 안전관리, 경기력 분석 및 훈련일지 작성, 훈련장의 안전관리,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고요. 어, 재임용할 때는 아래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직무수행 실적, 복무태도, 운영성과, 학습권 및 인권침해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재임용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스포츠 클럽 강사입니다. 자, 지스포츠 클럽은 경기도형 운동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마을과 함께하는 초등 스포츠 클럽과 그리고 경기도형 지역에서 운영하는 경기도형 운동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형 운동부는 어, 학교의 운동부가 아니라 마을의 운동부가 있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음, 시체육회에서 지스포츠 클럽을 운영을 하는 사례입니다. 이를 지역 기반 스포츠 클럽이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체육, 학교체육, 전문체육을 연계하는 선순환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에 들어가는, 어, 여기에 소속된 지도자는 어, 시체육회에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과 함께하는 스포츠 클럽 운영입니다. 시군체육회에서 방과 후에 초등 사에서 육 학년 대상으로 스포츠 클럽을 개설하고 운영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자체 또는 시체육회에서 운영을 하고 있으며, 어, 강사도 시체육회에서 어, 선발을 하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취준생에게 전하는 말이 있는데요. 어, 다양한 정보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어, 앞으로 자기가 계속 꾸준히 이어갈 직업이라고 한다면, 음, 좋아하는 것을 먼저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좋아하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고, 그것을 위해서 먼저 정보를 찾고 준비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